오늘은 데일리룩으로 유행하고 있는 street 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크리미한 컬러와 감이 있는 화사한 텍스처로 로맨틱한 무드가 전해지는 아이템입니다. 미운살을 가려주는 기장과 신축성 좋은 소재로 편안한 착용감까지 선사해줍니다. 유행 없는 디자인으로 편안함과 스타일리시함을 동시에 갖춘 매일매일 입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누구라도 편하게 매치하기 좋고 매일매일 주구장창 입을 수 있는 기본 top으로 무조건 소장 추천드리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일상에서 부담없이 즐길 데일리룩으로 소장 가치 있는 제품입니다. 슬림하게 바디를 감싸면서 우아한 라인을 만들어주고 커다란 리본 스카프 포인트가 고급스러움과 동시에 feminine함을 극대화시켜주는 매력을 지니고 있는 스타일입니다. 팬츠나 스커트 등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여서 feminine하고 로맨틱한 무드의 룩 연출을 추천드립니다. 바디에 들뜸없이 슬림하게 밀착되는 핏으로 전체적인 라인을 확실하게 다잡아주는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캐주얼하면서도 feminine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지금 시즌에 딱 필요한 데일리 아이템입니다. 편안한 착용감은 물론 top 하나만으로 룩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컬러별로 무조건 소장 추천드리는 글래머 있는 스타일이고요. 부드러운 촉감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주고 자연스럽게 감싸는 전체적인 느낌을 굉장히 여성스러워 보이게 해줍니다. 타이트한 자켓 안에 입어도 특성상 불편함이 없고 활동성 좋게 매치 가능한 만능 아이템입니다. 적당한 두께감에 포근한 원단이 더해져 따뜻함은 물론 스판이 적절히 혼방되어서 쫀득쫀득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드립니다. 신축성 있는 원단으로 은은한 볼륨감은 물론 세련된 아웃핏을 완성해줍니다. 완전히 새로워질 당신을 위한 street 패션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모던한 디자인으로 매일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크리미한 컬러감이 너무나 예쁘고 실제로 보면 반해버리는 스타일입니다. 부드러운 원단으로 기분 좋은 착용감, 포근함을 선사해드리고요. 깔끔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매치하는 bottom에 따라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시크한 크롭 기장의 끝단의 웨이브 디테일로 러블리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other 컬러 또한 놓치고 싶지 않은 너무 예쁜 컬러라서 컬러별로 구매 후 두고두고 입으셔도 아주 좋은 스타일입니다. 부드럽고 신축성 좋은 원단이 만족스러운 착용감과 숏한 기장감으로 슬림하면서도 글램한 핏을 완성시켜줍니다. 꾸안꾸는 물론 feminine한 데일리 룩에 하나쯤 소장하면 두루두루 입기 좋은 스타일이고요. 스커트나 팬츠 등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여서 로맨틱하고 feminine한 무드에 세련된 스타일링을 추천드립니다. 캐주얼한 무드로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만큼 단독으로도 레이어드로도 활용도가 높아서 다양한 스타일링으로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스커트나 팬츠 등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여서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무드의 feminine한 스타일링을 추천드립니다. 부드럽고 신축성 좋은 니트 원단으로 자연스럽게 바디를 감싸 떨어져서 슬림한 핏을 연출해줍니다. 매일 편안하게, 하지만 스타일도 놓치지 않은 글램스러운 스타일입니다. top을 이너로 매치해도 좋고 루즈한 니트 안에 이너로 매치해도, 그리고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쁜 아이템입니다. 편안한 신축성으로 데일리하게 입기 너무 좋고 autumn 시즌과 어울리는 크리미한 컬러감으로 주말 데이트룩으로 딱 좋은 소장 가치 있는 제품이고요. 완전히 새로워질 당신을 위한 스트리트 패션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daily하고 캐주얼하게 나온 아이템입니다. 요즘 같은 시즌이 다가오는 계절에 어울리는 이너로 매치 가능한 꾸안꾸 스타일입니다. 도톰한 원단감과 고급스러운 골드 버튼으로 포인트를 준 자켓과 미니한 기장의 트임 디테일로 은은한 섹시함이 돋보이는 스타일입니다. 소재에 고급스러운 원단이 포함되어 있어서 보온성까지 높여줍니다. 매력적인 세트 구성으로 더욱 소장 욕구를 자극시키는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상하의와 함께 매치해도 입을 곳이 너무 많아서 소장 가치가 너무나 높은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바디에 찰떡으로 밀착되는 쫀쫀함으로 글램한 라인감을 잘 표현해주는 스타일입니다. 모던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가 잘 표현되어 있고 유행 없이 누구라도 스타일링을 내기가 굉장히 좋은 컬러별로 소장하기 딱 좋은 데일리 글램 스타일입니다. 로맨틱 무드가 가득 느껴지는 아이템입니다. 은은한 feminine함이 돋보이는 세트로 함께 착용해도 좋고 따로 착용해 다양한 코디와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계절의 아우터 안에 매치하기 딱 좋고 가을과 어울리는 은은한 컬러들이 있어서 기본 아이템으로 주구장창 입기 좋은 글램 핏 아이템입니다. 또한 미니한 기장과 탄탄한 원단이 바디에 슬림하게 붙어서 더욱 가녀린 스타일을 도드라지게 해줍니다. 우아한 디자인과 바디를 감싸는 디테일로 더욱 섹시하고 글램한 핏을 연출해줍니다. 모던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가 잘 표현되어 있고 유행 없이 누구라도 스타일링을 내기가 굉장히 좋은 컬러별로 소장하기 딱 좋은 데일리 글램 스타일입니다. 원피스나 투피스 등 다양한 룩과 함께 매치하여서 사랑스럽고 로맨틱한 무드의 데이트룩 연출을 추천드립니다.